킹 오브 스틱. 날씨가 좋을 때는 등산을 즐긴다는 김더진 씨. 특히 요즘 이 스틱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.
<laughs> 정말로 이 스틱이 제 건강에 큰 도움이 됐거든요.
등산 스틱 말씀하시는 겁니까?
아니요. 홍삼 스틱이요. <laughs>
스틱은 역시 홍삼 스틱. 킹 오브 스틱.
최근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이 스틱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이 스틱을 잡는 순간 키야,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
조이스틱 말씀하시는 겁니까?
아니요, 홍삼 스틱이야. 스틱은 역시 홍삼 스틱. 킹 오브 스틱. 최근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이 스틱이 건강기능식품으로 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치즈 스틱이 그렇게 맛있습니까?
이거보다 더 건강하고 맛있는 게 있죠.
그게 뭡니까?
홍삼 스틱이요.
스틱은 역시 홍삼 스틱.